안녕하세요. 8월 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지는 그 귀한 은혜 그리고 소망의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오늘은 이사야서 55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초청에 우리의 마음을 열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40장부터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이 회복된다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오늘까지 55장까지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55장은 이 회복의 결론을 보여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켜주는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결론을 보여주며 지금 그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께로 나아오라라고 초청하는 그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1절부터 3절의 내용을 보면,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와라, 돈 없는 자도 와라. 너희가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리 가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너희가 좋은 것을 먹고 너희 자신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는다. 이렇게 주님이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선지자는 오랜 포로 생활 동안 힘들고 어려운 풍족하지 못한 삶을 살았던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초청의 귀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돈 없는 자가 와서 먹을 것을 사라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먹을 것과 물이 정말 생존의 필수적인 어떤 음식이죠. 이것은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가장 기본적인 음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회복은 이 기본적인 회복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잔치를 벌일 때 쓰는 포도주와 젖도 사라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의 잔치가 베풀어지는데, 이 잔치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루하루를 살았던 그런 어렵고 힘든 그런 인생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더 풍요로운, 날마다 잔치를 벌이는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인생을 회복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약속은 지금 놀랍게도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처음에 세웠던 그 약속, 아브라함에게 했고 다윗에게 했고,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약속을 기억하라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이 이 약속을 기억할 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이 놀라운 말씀을 기억할 때 내가 너에게 이 놀랍고 풍요로운 삶을 다시 한번 허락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회복을 누리기 위해서 어떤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언약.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라고 약속했던 그 믿음, 그 처음의 신앙으로 돌아가야 오늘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하나님의 잔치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고 또 자비로운 분이냐 하면 6절 이하로 너희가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주님이 지금 찾을 수 있는 때에 부르는데 어떤 사람이 주님을 찾을 수 있느냐? 악인도 불의한 자도 그의 과거의 생각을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불의한 자, 악한 자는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악을 행했던 지도자들, 거짓 예언을 했던 악한 종교 리더들, 그리고 심지어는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바벨론 제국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 말씀을 들을 때는 하나님은 뭐 저런 사람들을 용서하나, 저런 사람들을 회복할까? 그러나 하나님의 이 놀라운 긍휼과 자비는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 죄를 따지면 그들이나 우리나 50보 100보라는 거죠. 항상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 아닙니다. 우리의 기준은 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보실 때 모든 사람은 죄인에 불과한 겁니다. 더 낫고 더 의로운 죄인이 없듯이 하나님께는 모든 사람이 돌아올 수 있는 죄인이고 모든 사람이 용서받아야 될 죄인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인간의 생각으로 나보다 더 큰 죄인이 왜 용서를 받을 수 있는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큰 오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8절 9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9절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의로 볼 때 이 땅에 구원받을 자가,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역시도 구원을 받지 못하고 멸망길에 빠질 수밖에 없는 몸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의 생각과 다른 더 넓은 사랑으로, 더 높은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공의로만 따지면 설 수 없는 죄인이, 율법으로 따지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오직 이 넓고도 깊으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에 힘입어 이 자리에 나왔으니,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에 감사하며 이 구원의 초청에 응하고 나보다 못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저들도 함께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하고 긍휼이 필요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오늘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다시 한번 이 은혜를 베푸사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보다 못해 보이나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죄인처럼 보이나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저에게 다시 한번 이 은혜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넓은 마음을 가지고 나의 죄를 용서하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나 역시도 다른 형제와 자매를 바라보며 언제든지 하나님의 물을 마시고 하나님의 먹을 것을 먹고 하나님의 포도주와 젖을 사 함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고 사랑하는 마음을 놓치지 않는 그런 넓은 믿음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무것도 의로움 없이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으로 구원받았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구원과 사랑이 이제는 다른 형제와 자매에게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내가 죄인으로 살다 구원받았음을 놓치지 않아 저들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나님의 구원 초청, 너희가 나오라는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순종하고 나의 교만과 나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보다 넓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묵상하며 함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의 마음을 넓히고 내 생각을 넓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우리도 베푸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